존경하는 조합원 동지 여러분, 정직하고 투명한 강한 노동조합을 만들어보고자 위원장 선거에 출마한 기호 이 번 동지들께 투쟁으로 인사드립니다. 투쟁! 저는 임명직 생활을 하며 일부 선출직이 회사 측의 의견만을 대변하는 행태를 보이고 노동조합의 정체성이 흔들릴 정도로 분열을 조장하며 자기 이익만 챙기려는 우유부단함에 답답함을 토로하며 저 신현옥! 노동조합 개혁을 위해 확실한 실현을 해왔습니다. 조합원 동지들의 불만이 무엇인지, 어디가 가려운지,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기 때문에 노조가 할 일 또한 잘 알고 있습니다. 저 신현옥은 진정성을 가지고 강한 힘으로 이 한 몸 바쳐 회사와 투쟁하겠습니다. 정신이 똑바로 박힌 신현옥! 뒤통수 치지 않고 불합리와 타협하지 않고 한 입으로 두말하지 않는 기호 이 번 신현옥이 오 대 공약 반드시 실천할 수 있도록 여성위원장으로 선출합시다! 조합원 동지 여러분, 선출직이 노력하지 않고 행동하지 않고 실천하지도 않는 노동조합은 무용지물이요 무의미한 존재일 뿐입니다. 남성 조합원 십 퍼센트, 여성 조합원 구십 퍼센트인 노동조합에서 신현옥 위원장이 되면 올 유월에 서리가 내리도록 동지들의 고용보장과 행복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 행동하겠습니다. 실천하겠습니다. 사측에 휘둘리지 않는 노동조합, 강력한 여성위원장 신현옥이 혁신적인 노동조합을 꿈꾸는 저 기호 이 번 신현옥에게 동지들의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